이게 이 느낌이 감사해 노래 줄게 한입 한입이래.
그러니까 감사 을 말고 감사.
<clears throat> 아니 이거 그렇게 하면 1분밖에. 아무튼 우리는 우리의 한계점과 임계점을 뛰어넘는 연습을 끊임없이 해야 된다. 왜냐? 우리는 청년이니까. 청년의 때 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어.
맞아요.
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시작할 거야.
뭘 또.
아, 뭐야 나. 오늘의 인도자입니다.
이몽희 씨를 소개합니다.
머리를 내려봤습니다.
오늘의 콘티, 이번 주 콘티의 주제가 뭐죠?
잘한다.
이번 주 콘티의 주제예요. 와, 감사심이죠. 감사함으로 주를 대박! 만두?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. 똑같이 오늘도 살아왔고 내일도 살아가겠죠. 그 사랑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그 사실보다는 그 진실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주를 높일 때 기쁨 내 안에
자매님들만 영화를 우리 목소리 높여서 세대 예 미치로다. 왜 들어와?
뭔지 알지? 그거 되게 중요하잖아. 아니요, 이 친구는 아니 이 친구는 제2의 어머니.